제가 이 의상 디자인이 먼저 나왔어요.
어, 맞아, 맞아.
그러고 나서 이제 릴파가 의상 디자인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봤는데 릴파도 청을 사용을 한 거예요. 어, 청청인 거야. 아, 맞춘 게 아니거든요. 맞춘 게 아니었는데 청청인 거야.
위상 하나에 화려 청초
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
섹시 다나 와일드 등등 모든 게 들어가 있음.
아, 백 개 원 감사합니다. 아, 맞춘 거 아니에요.
메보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 <laughs> 아.
릴파는 아예 몰랐고 저는 이제 서버에 보여가지고 아, 릴파도 청으로 가는구나 해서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릴파가 약간 아, 언니 그 어, 우리 우리 그 같이 하는데 디자인 약간 참고하게 봐도 돼?
음.
이랬는데 <laughs> 제가 이제 주면서 어 근데 나도 청이라서 디자인 참고하면 안 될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서 이 릴파가 어 안 겹치게 해볼게 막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
맞아. 아니 처음에는 청을 겹치면 안 된다는 줄 알고 '어 큰일 났다. 이미 청으로 다 했는데 어떡하지?' 했는데 언니가 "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말이 아니라 내가 막 너무 막 비슷한 느낌만 아니면 된다." 해 가지고 "아 당연히 아니지." 이러면서 어 나 약간 좀 그 컨셉이 있다고 그래 가지고 "아, 아 좋아, 좋아." 이러면서. 근데 뭔가 결론적으로 안 겹치게 잘 나왔는데 같이 있으면 또 잘 어울리게 나왔다. 좀 약간 희한하죠? 메보즈 <laughs>
아, 근데 완전 다른 느낌으로 나왔죠.
아.
릴파가 디자인에 엄청 공을 많이 들였다고 그러더라고요.
워커굽이 높.
음 진짜 공을 많이 들였어요. 약간 어. 진짜, 진짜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.